오늘은 스텝 육, 이명이 점점 사라지는 맞춤 식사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명에 좋은 음식 베스트 오, 나에게 맞는 이명 식이요법 찾기입니다.
이명에 좋은 음식 베스트 파이브.
이명에 대해서 그만큼 음식 조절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 저희 병원에 그 내원하신 환자분들도 아니 이명 치료하러 왔는데 자꾸 음식 이야기를 왜 하세요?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런데 그 이명은 우리가 아는 그 진짜 치료되기 힘든 난치성 질환 중에 하나잖아요.
음.
이런 매일 먹는 음식에서 어, 귀에, 귀로 통하는 혈류가 좋아지게 하고 마이크로바이옴이 잘 형성되게 하고 또 그 뇌의 과민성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을 즐겨 드신다면 그것이 바로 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약이나 영양제 없이 이명을 치료할 수 있는 가장 지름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장이 좋아져야지 이명에 도움이 된다.
음.
장이 좋아지게 하면서 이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죠?
이명이 개선되는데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영양소가 세 가지가 있어요.
네.
그 첫 번째 아연, 두 번째 비타민 B군, 세 번째 마그네슘입니다.
음. 음. 네.
아연은 어, 귀에 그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또 귀로의 그 혈류가 잘 통하도록 도와주는 작용을 하고요.
음.
그다음에 항염증 작용도 있고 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장의 점막을 재생하는데 그 아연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B군 같은 경우에도 어, 우리가 피가 잘 흘러야 되잖아요.
네.
근데 피 혈관을 좁게 하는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을 줄이는 어, 성분이 비타민 B군에 많이 있고요.
네.
또 그 간에서 해독을 도와주는 중요한 작용을 하기도 하고 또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그 영양소로 작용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비타민 B를 많이 예, 섭취하시는 것이 이명에 도움이 되고요. 또한 그 세 번째 마그네슘이 있습니다.
음.
마그네슘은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근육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고 또 부신을 강화시키는 데 중요한 영양소가 마그네슘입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이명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이런 아연, 비타민 B군, 마그네슘이 충분히 들어있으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음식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음. 음.
하이맵의원.
어, 이명에 좋은 음식 베스트 파이브는 무엇인가요? 그 첫 번째부터 말씀해 주시죠.
음, 예. 첫 번째는 녹황색 채소입니다.
녹황색 채소.
네, 갖가지 색깔의 야채를 잘 준비하셔서 매일 양에 제한 없이 많이 드실수록 좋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어, 장이 건강하시는 분은 이것을 그 생야채로 드셔도 좋고요.
음.
어, 설사나 변비가 잦으신 분들은 살짝 익혀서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네.
요즘 특히 봄나물이 많이 나오는 계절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갖가지 봄나물을 어, 살짝 데쳐서 많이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그 녹황색 야채에는 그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요.
음. 네.
또한 이런 식이섬유를 많이 드시는 것은 우리가 그 이명의 원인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염증을 줄이는, 어, 장의 건강을 어, 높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 되겠고요.
네.
어, 우리가 특히 그 토마토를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네.
붉은 토마토가 익어가면, 어, 의사 얼굴이 파래진다 이런 이제 말이 또 있는데요.
음. 네.
이런 그 붉은 토마토에는 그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라이코펜 성분의 흡수를 높이기 위해서 그 살짝 데쳐서 그 기름을 섞어서 토마토가 음, 예,
네. 토마토를 생걸로 먹는 것보다는 그 조리를 좀 하는 것이 더 좋죠.
그쵸. 어, 살짝 데쳐서, 어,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것이 훨씬 소화 흡수에 도움이 됩니다.
네. 네. 두 번째는 뭐죠?
네, 두 번째는 아몬드입니다.
그렇죠.
이 아몬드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요.
음.
음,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고, 불포화 지방산뿐만 아니라 아연, 칼슘, 칼륨, 마그네슘, 엽산 등이 모두 풍부해서 우리 이명 환자분들이 많이 섭취해야 되는 주요 영양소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아몬드를 식탁에 두시고 즐겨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음. 세 번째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예. 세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네.
바나나도 우리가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이죠.
네.
바나나에는 수면에 도움이 되는 트립토판 뿐만 아니라 마그네슘, 칼륨, 비타민 B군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어, 그런데 이 바나나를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바나나 맛있잖아요.
그렇죠.
어, 이 달고 맛있는 바나나에 당 성분이 올라가면 오히려 장 건강에도 어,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바나나를 좀 파랄 때 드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 초록색이 없어지기 전에 바나나를 드셔야 그 바나나에 있는 저항성 성분이 어, 흡수가 되어서 장의 건강도 좋아지게 하고 당이 빨리 올라가지 않게 하거든요.
음. 노랗게 익기 전에 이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바나나를 먹어야 된다 이 말이죠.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번째는 어떤 음식이 있나요?
네 번째는 콩류입니다.
음.
콩이라고 하면 뭐 검정콩도 있고 완두콩도 있고 강낭콩도 있겠죠.
네.
예, 이런 콩류 다 괜찮아요.
음.
이런 콩류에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마그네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우리 특히 또 이명 환자분들이 대부분 근육이 부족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대부분 이 장의 건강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장 점막을 재생하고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작용이 있거든요. 콩류를 어, 불려서 어, 삶은 후에 냉동실에 넣어 두시고 음, 샐러드에 토핑 재료로 쓰시든지 아니면 콩밥을 해서 자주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건강한 양질의 단백질이다, 그죠?
그렇죠.
네.
예, 예.
다섯 번째 음식은 뭐가 있어요?
다섯 번째는 당근입니다.
음.
당근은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이죠.
네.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또 좋은 식이섬유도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당근을 주변에 두시고 여러 가지 요리에 활용해서 드시는 것이 좋고, 이 당근 또한 그 기름에 이렇게 같이 볶는다든지 아니면은 기름을 같이 뿌려서 같이 드시는 것이 당근의 그 항산화 성분을 섭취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 음.
이명에 좋은 음식 베스트 파이브.
이명에 좋은 음식 베스트 파이브. 첫 번째, 녹황색 채소와 토마토.
토마토.
두 번째, 아몬드. 세 번째, 바나나. 네 번째, 콩류. 다섯 번째, 당근. 이렇게 기억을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앞글자만 따서 녹, 아, 박, 콩, 당 외우시고 매일 실천하시면 도움이 되십니다.
하이맵의원.
그러면 이 음식들을 보다 더 효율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음, 그렇죠. 실제 환자분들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제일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유심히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 전에 먼저 하셔야 될 게 내가 어떤 것을 잘못 먹고 있느냐, 그걸 파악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어, 자기의 식단을 짜기 전에 어, 내가 삼시세끼 무엇을 먹는지 식사일기를 꼭 적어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음.
요즘은 또 식사일기를 쓰기가 너무 편한 것이 앱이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펫시크릿 같은 앱을 사용을 하시면 내가 먹은 식사의 내용을 쫙 적어 넣으면 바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배분, 그 다음에 각 그 영양소의 성분 이런 것들이 쫙 바로 분석이 돼 나오거든요.
음. 네.
그러면 아, 내가 뭐 이런 탄수화물이 너무 과다한지 아니면 지방을 많이 먹는지도 알 수가 있고, 또 실제로 제가 이제 식이 상담을 해보면 어, 누구든지 자기가 먹는 이 음식의 종류가 한 열다섯 가지를 넘어가지 않아요.
음.
그래서 이거 여기에 오늘 말씀드린 우리가 이런 좋은 식자재 다섯 가지를 넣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기를 건강한 식단으로 채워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의 어, 음식으로 딱 채워 놓으시면 그걸 반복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어렵지 않아요.
네.
그, 그 이후에 그것을 계속 반복하시는 것을 하시면 절대 어렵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 이웃집닥터 이희창 감사합니다.
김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